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이 추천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라이콤, 그리고 이제 디알텍, 드림시큐리티, 그리고 엘에스네트웍스, 이렇게 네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릴 건데, 자, 모두 다 여러분들 이 급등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종목인 만큼 자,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히 많은 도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대박 히든주 딱 하나를 먼저 말씀드리고 이어서 이 추천주 네 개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꼭 담아가야만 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정확하게 선착순 오백 명에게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히든주입니다. 자, 소개를 좀 해드리면, 자, 미국 시장 진출, 그리고 이제 이십사 년도 본격적 실적 성장의 전망, 바이오 섹터, 국산화, 그리고 이제 독점, 유일, cancer moonshot, 중동 진출, 어마어마합니다. 놓쳐서는 안 될 키워드가 모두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히든주가 괜찮은 이유 또 하나. 자, 여러분들 올해 초에 사실 이차전지 에이아이만 올랐죠. 다른 종목들은 이제 맥없이 빠진 경우가 많았는데, 자, 이 구간을 한번 잘 보세요. 이 종목 쭉 올라왔죠. 시장의 상승 트렌드에도 함께 따라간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증시를 흔드는 악재가 뭐예요? 이스라엘전 전쟁이죠. 그리고 이제 국채금리 급등도 있었죠. 자, 온갖 악재 속에서도 하락이 거의 없었다. 자, 보시면은 안정된 횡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이게 무슨 얘기냐? 상승할 때는 상승을 하고 증시가 빠질 때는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찾아 헤매던 종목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왜 사야 하는지를 좀 말씀 좀 드릴 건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 거래가 없다가 터진 거래량들 보이시나요? 자, 여기도 보면 없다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도 없다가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자, 거래량이 이렇게 나와줄 때만 주가를 이렇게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정확하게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이 매집을 했던 구간들을 살펴보면 여기와 여기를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여기도 볼 수 있겠죠. 자, 이 두 개의 구간에서만 여러분들 일억 칠천만 주를 매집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고점에서부터 이렇게 팔십 퍼센트가 하락하는 동안에 시장에 풀린 건 얼마? 고작 사천백만 주예요. 일억 칠천만 주나 모았는데 그 중에 사천백만 주만 풀면서 이렇게 주가를 떨겼다? 이게 뭔 얘기입니까? 일부러 강제로 억지로 끌어내렸다라는 거예요, 가격을. 세력은 아직 일억 삼천만 주나 갖고 있는데 이게 아직 여러분들 시장에 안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 구간을 잘 보시면은 올해 이제 바닥에서 이백 퍼센트나 이제 상승 흐름을 보일 때에도, 자, 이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냐? 아니에요. 고작 천팔백이십만 주예요. 자, 이게 무슨 신호냐? 물량 테스트가 이제 시작됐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직후의 흐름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단기 흐름을 횡보세로 만들면서 역배열에서 지금 정배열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세력이 들고 있는 이 물량 일억 주 이상을 여러분들 털어내려고 하면은, 자, 여기 터진 거 보이시죠? 이거를 넘는 거래량이 발생해야만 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을 목전에 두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자신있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미리 잡아놔야만 장기 매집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장기 매집주를 주겠다, 정말로 오랫동안 내가 매집을 하려고 그 종목을 받아간다, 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우리는 이렇게 장기 매집이 이미 된 종목에 숟가락만 얹어가자는 거예요. 자, 정확하게 지금이 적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런 종목 지금과 같은 장세에서 하나 딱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충분히 세력 평단가 구간이라고 좀 강조하고 싶고요. 자, 여러분들 얼마라고 그랬죠? 아직 일억 주 이상이 시장이 풀려야 됩니다. 올해 초에 고작 천팔백이십만 주로 몇 프로? 이백 퍼센트가 간 주식이에요. 이런 종목에서 여러분들 세 배, 네 배가 터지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장기 매집주라는 게 여러분들이 장기 매집을 하는 주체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종목 준다는데 가지 마세요. 장기 매집이 된 종목에 여러분들의 숟가락을 얹어가기 위해서 장기 매집주를 받는 겁니다. 그 종목 제가 드리겠다는 거예요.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부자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바로 이 종목, 종목 이름 여러분들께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 일 차 목표가 달성하고 나면 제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이 종목 이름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확인한 다음에 아, 그때 가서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이런 후회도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선착순 딱 오백 명이에요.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 자, 여러분들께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이 라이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차트가 라이콤의 차트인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율주행 그리고 식스지 위성통신, 자, 이 두 개의 키워드와 함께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중에서 이제 이 식스지 위성통신 같은 경우는 자, 일론 머스크의 이 스타링크 이슈와도 같이 움직임을 좀 보이긴 하는데, 자, 이 스타링크 얘기가 나올 때 에스케이냐 케이티냐 이 얘기들이 한 달 전부터 계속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얼마 전에 이 에스케이 제휴가 공식화됐죠. 안테나가 공개가 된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 스타링크 관련된 뉴스가 다시 한 번 더 부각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 그리고 이제 라이콤 같은 경우 지금 이제 이미 바닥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관심을 가져볼 때가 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매집 상황을 봐도 최근에 이렇게 바닥에서 다시 한 번 더 돈이 크게 들어오면서 이렇게 장대 양봉까지 한번 나왔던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매력적이다. 너무나도 매력적인 주가 상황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하단 이천오백 원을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 가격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추가적으로 상승세를 더 한 번 더 보여줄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자, 단기적으로 목표가 삼천오백 원까지는 한 번 더 흐름을 보여줄 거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매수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라이콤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갖고 있는 이 대응 리포트를 하나 보내드릴 건데, 자, 여기에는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거래할 때 유의해야 되는 부분, 그리고 이제 이 회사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주목해야 되는 포인트, 제가 이 내용들을 담아놨습니다. 자, 이거 꼭 챙겨가셔가지고 이 종목으로 손실 보지 말고 꼭 큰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두 번째 종목 얘기를 좀 해드릴 거예요. 자, 다음 종목으로 말씀드릴 건 디알텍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차트가 이제 디알텍의 차트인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내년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현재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주식을 볼 때는 여러분들 이슈로 움직이는 게 있고 실적으로 가는 게 있어요. 자, 이슈 같은 경우는 보통 단발성 흐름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올라도 바로 급락을 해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근데 실적으로 움직이는 것들은 이런 장기적인 모멘텀이 확보되는 거기 때문에 투심이 너무나도 긍정적이에요. 자, 이게 내년 실적 기대 영업이익이 무려 이백 퍼센트가 올라갈 거다. 올해 평균치보다 두 배가량이 올라갈 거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S사양 오이엠 매출은 내년도 이 분기에 반영이 될 건데, 자, 이거에 대한 이제 평가가 어떻게 되고 있냐? 이 기존 일 위 제품을 넘어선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차트 흐름상으로 보더라도, 자, 여기와 여기, 자, 이 구간들을 보시면 지속적으로 이 이평선이 맞닿는 지점에서 계속해서 뭐가 들어오고 있죠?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방향성을 계속 상승으로 끌어올려주고 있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종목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실적 관련주의 실적, 실적 관련주이기 때문에 흐름은 느릴 수 있다. 하지만 엄청 크게 갈 거다. 자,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하단 사천 원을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 구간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갈 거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자, 단기적으로 목표가 육천 원까지는 한 번 더 흐름을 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매수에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디알텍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갖고 있는 이 대응 리포트 여러분들께 하나씩 보내드릴 건데, 자, 여기는 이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 그리고 이 회사 관련해서 주목해야 되는 추가적인 포인트, 자, 이 내용들을 제가 따로 별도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이거 꼭 챙겨가셔가지고 여러분들 이 종목 디알텍으로 꼭 큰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가지고 세 번째 종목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드림시큐리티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차트가 드림시큐리티의 차트 흐름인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두 가지 키워드가 있죠. 양자 그리고 씨비디씨입니다. 최근에 이제 양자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거론이 되고 있는 핵심 파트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양자, 씨비디씨 이렇게 두 가지 키워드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중에서 이제 양자가 핵심인데, 최근에 드림시큐리티의 장비가 양자 장비, 국가검정 일 호 장비가 됐습니다. 양자 종목 중에서는 넘버원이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종목은 이 하단 삼천이백 원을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 가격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다시 한 번 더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자, 단기적으로 목표치 삼천팔백 원 이상까지는 한 번 더 흐름을 보여줄 거라고 판단합니다. 자, 이 종목 매수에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자, 드림시큐리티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제가 이제 갖고 있는 대응 리포트가 하나 있는데, 여기에는 이 종목 제가 양자랑 씨비디씨를 얘기를 해드렸는데, 자, 이 외에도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 그리고 이제 이 회사 관련해서 주목해야 되는 추가 포인트, 자, 이 모든 내용을 제가 여기 담아놨습니다. 자, 이거 꼭 챙겨가셔가지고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물리는 사람 한 명도 없이 큰 수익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이어가지고 마지막 종목, 네 번째 종목을 이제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 자, 마지막 종목은 엘에스 네트웍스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차트가 엘에스 네트웍스의 차트인데 이 종목은 두 가지 키워드로 보시면 됩니다. 베트남에서 이제 최근에 이제 해저 케이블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죠. 자, 이 부분과 그리고 이제 부각이 조금 덜 된 이슈, 이베스트 투자증권 인수를 현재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게 여러분들 뉴스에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지금까지 이렇게 급등세를 만들어왔던 내용들이 대부분 베트남이었잖아요. 베트남 이슈. 이번에는 인수 추진 내용으로 다시 한 번 더 급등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아직 이렇게 들어온 매집 물량들 이탈된 게 하나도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종목 이제 막 장기 이평선, 자, 여기에 이제 맞물린 상황이에요. 추가적으로 충분히 급등해도 이상하지가 않다. 자, 여러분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하단 삼천오백 원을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 가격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추가적으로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자, 단기적으로 목표가 육천 원 이상까지는 저는 나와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매수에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엘에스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이제 갖고 있는 대응 리포트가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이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 그리고 이 회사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주목해야 되는 포인트, 제가 이 내용들을 모두 담아놨습니다. 자, 이거를 여러분들 꼭 참고하셔가지고 이 종목으로 큰 수익 꼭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여러 종목, 라이콤, 디알텍, 그리고 이제 드림시큐리티, 엘에스 네트웍스 이렇게 네 가지를 추천주로 좀 말씀해 드렸는데, 자, 이런 종목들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에서 모두 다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고요. 자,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바닥에서부터 흘러가는 그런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시청하는 이 영상 하단에 제목을 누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자, 그 링크로 입장하시면 되고요. 따로 광고 전화 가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문자가 가면 그 문자 누르고 그냥 입장만 하시면 돼요. 자, 나는 입장 방법 이렇게 잘 들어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 육삼삼육으로 카톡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남겨주시면 저 김 대표가 직접 입장 도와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광고 전화하면서 귀찮게 안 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세요. 자, 여러분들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 수 있는 영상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영상입니다. 자, 아버지도 항상 고점 거래하다가 손실 보면서 제게 연락을 하세요. 자, 압니다. 당장 갈 것 같은 종목이 혹하는 거. 그래도 한 템포만 느리게 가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뀔 수 있는데 굳이 그렇게 따라가면서 추격 매수하고 고점에 물릴 필요는 없잖아요. 정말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돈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었고, 자, 보시면 알겠지만 자, 라이콤부터 엘에스 네트웍스까지 추천해드린 종목들 모두 다 안전하고 이슈들이 있는 종목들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급등 가능성도 너무나도 높다. 제가 약 파는 광고쟁이라면 여러분들 오늘 상한가 가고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께 그냥 말하고 내가 샀다 이렇게 거짓말 하겠죠. 근데 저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영상 보시는 분들 분명 제 아버지 어머니 같은 분들이실 텐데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같이 지켜가자는 겁니다. 상단 연락처 구구오 육삼삼육으로 카톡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 꼭 한번 들어와 보세요. 정말 진심으로 돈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